시진핑 주석을 비판하던 중국 교수가 생방송 인터뷰 도중에 공안에 끌려갔습니다. 곰돌이 푸가 등장하는 영화도 시 주석 풍자에 사용될 수 있어 상영 허가를 받지 못했다고 하는데요. 중국 당국의 언론 통제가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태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这就是中国目 前的人权状况。
현지 시간 지난 일 브이오에이 생방송 영상입니다.
我们美国之音呢，对啊孙文 广，
시진핑 정책을 비판하던 순원광 전 산둥대 교수가 브이오에이와 인터뷰 도중 공안이 들이닥쳤다고 말합니다.
说又来了，公安又来干扰了，又来了，六个、四个、五个、六个。
嗯，
인터뷰가 진행 중인 집에 무작정 들어온 공안들.
我说你干什么？你干什么？我跟你说，看你，你到我家来，你到到我家来是犯法的，我有我的言论自由。
항의하는 순 교수를 생방송 도중 연행해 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大家 听到这个实况了。
방송사 측이 순 교수가 걱정돼 집을 찾아갔지만 행방은 알 수 없었습니다.
不知道，有的时候下边有人，有的时候没有。
지난달 초 에스엔에스 라이브 기능을 이용해 시진핑 주석을 비판하며 초상화에 먹물을 뿌렸던 여성.
反对习近平专制暴政。
결국 이 여성은 정신병원에 갇혔고 석방을 주장하던 아버지마저 구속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런가 하면 곰돌이푸가 등장하는 디즈니 영화 크리스토퍼 로빈이 중국에서는 상영 허가를 받지 못했습니다. 상영 불가 이유는 밝히지 않았지만 미국 매체는 곰돌이푸가 시진핑 주석을 풍자하는 소재로 쓰이기 때문이라고 분석했습니다.
坚定维 护统一规则 的多边贸易体制，推动贸易和投资自由化、便利化。
티비조선 이태영입니다.